이번 시간에는 우리 실전 모의고사 오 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이요. 문제 일 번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하고 나왔죠. 얘가 총 배점이 십오 점이 되어 있고요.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과정을 수행하고 저장하시오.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문제 보게 되면 이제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하고 세 문제가 나왔는데 이 세 문제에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엑셀을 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뜨고요. 일단은 우리가 실전 모의고사 오 회 문제를 불러와야 되겠죠. 해서 열기요. 해서 열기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뜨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찾아보기 들어가주면 되죠. 해서 찾아보기요. 찾아보기 들어가서 지금처럼 C 드라이브에 길벗 컴활 일 급 총정리에 들어가게 되면 엑셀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모의라는 요 폴더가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파일들이 쭉 있죠. 여기서 이제 오 회 문제요. 오 회 문제 선택해주고 열기요. 열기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암호 입력해라 라고 뜨죠. 그러면 이제 문제지에 써져 있는 그 암호 그대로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해서 암호 입력하고 확인이요. 확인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쭉 뜨죠. 그러면 이제 위에 보게 되면 보안 경고하고 떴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컨텐츠 사용하고 클릭해 줘야 되겠죠. 컨텐츠 사용이요. 그러면 이제 맨 밑에 보게 되면 기본 작업 일 번 시트부터 시작해서 기타 작업 삼 번까지 이렇게 이제 여러 개 시트로 구성돼 있어요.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주면 되죠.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하래요. 지금 기본 작업 일 번 시트로 왔죠. 자, 이곳에 보니까 이제 여러 개 데이터가 쭉쭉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라 그거죠. 그때 이제 고급 필터를 수행하래요. 배점은 이제 오 점이고요. 여기 보니까 이제 지시사항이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지시사항이요. 첫 번째 거 보니까 에이 일 번부터 시작해서 제이 삼십사 번 그 영역에서라고 했어요. 그러면 에이 일 번이다. 그럼 도서 코드가 들어있는 이 제목부터 시작해서 전체 영역이요. 전체 영역에서 이 북이라고 했어요. 이 북 그러면 지금 G열에 들어있는 이 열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가 표시가 된 게 있고 빈칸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빈칸이 아니고 라고 했습니다. 그럼 빈칸인지 아닌지 우리가 찾을 때 is blank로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is blank가 빈칸이냐 물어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빈칸이 아니다 그랬으니까 빈칸이냐 물어보고 거기다가 이제 not을 붙여주면 돼요. 그럼 이제 빈칸이 아닌 거 그거 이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 부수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판매 부수라는 게 우리 H열에 이곳에 쭉쭉 들어있죠. 이곳에 보게 되면 이제 판매 부수가 쭉쭉 써져 있는데 여기 있는 값이 삼만 이상인 그 행만 대상으로 해서 도서 코드다, 우리 출판사다, 판매 부수다 요 세 개만 표시하시오. 결과값으로 요 세 개 필드만 표시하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조건 나온 거 보면 이 북 여기에도 이제 조건이 붙었고 판매 부수에도 우리 조건이 붙었어요. 중간에 보니까 빈칸이 아니고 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죠. 그때 이제 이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and라는 함수로 묶어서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조건은 엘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엘의 이 번 그 영역 내에다가 알맞게 입력해라. 엘의 일, 이 번이다. 그러면 지금 요 영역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다 이제 조건 쓰고 결과는 엘의 사 번부터 사 번부터 표시하시오. 엘의 사 번 그러면 지금 요 셀을 보고 얘기하죠. 여기서부터 이제 결과값을 표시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조건 쓰자고요. 조건 쓸 때 지금처럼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이용할 때는 조건의 제목은 아무거나 써도 되죠. 여기다 이제 뭐 식이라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함수를 가지고 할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함수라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함수식이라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아무거나 써도 되죠. 해서 이번 회차에는 제가 함수식으로 이렇게 이제 쓰겠습니다. 이렇게 쓰고 이제 조건만 여기다 이제 써주면 되죠. 그때 일단은 는으로 먼저 시작하고 우리 조건이 나온 게 지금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가 and라는 요 함수로 시작하면 되겠죠. 해서 and라고 쓰고 가로 열어주고 이제 첫 번째 조건이요. 첫 번째 조건은 이북, 이북이라는 그 필드가 들어있는데 거기에 이제 빈칸이 아니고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빈칸인지 아닌지 구분할 때 이제 is blank라는 요 함수 이제 써주면 되죠. is blank라고 써서 여기 이북에 들어있는 첫 번째 셀 찍어주고요. 여기 이 셀에 들어있는 게 빈칸이냐? 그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빈칸이 아니고 라고 했으니까 이 is blank를 우리가 이제 not, not, not이라는 요 함수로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is blank를 not으로 묶어주면 빈칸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조건 썼으면 이제 뒤에서 이제 컴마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이요. 두 번째 조건은 판매 부수가 삼만 이상이다 그랬습니다. 판매 부수에서 이제 첫 번째 셀 찍어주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값이 삼만 이상이냐라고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좀 이제 두 번째 조건 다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맨 뒤에서 이제 and 괄호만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그러면 and라는 요 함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게 이제 첫 번째 조건, 컴마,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요. 그렇게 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is blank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북이라는 그 칸에 들어있는 그 셀에 들어있는 값이 빈칸이냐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빈칸이 아니냐라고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not으로 이렇게 이제 묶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판매 부수가 들어있는 첫 번째 셀 찍어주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값이 삼만 이상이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조건 작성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요. 엔터 했더니 이제 true하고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 조건에 만족하는 거, 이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들이 추출할 때 이 전체 필드를 싹 다 전부 다 이제 추출하는 게 아니라 우리 도서코드하고 출판사하고 판매부수 이 세 개 필드만 표시하시오라고 했으니까 그 제목을 복사해서 미리 붙여놓으면 되죠. 해서 도서코드라는 이 제목 클릭해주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우리 출판사, 그 다음에 판매부수 이 세 개 셀 찍어주고 컨트롤 C요. 복사해서 우리 결과를 엘의 사 번부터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엘의 사 번 요거 찍어주고 컨트롤 V요. 그럼 요 세 개의 제목 이제 다 복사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고급 필터 이제 준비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실제 데이터가 들어있는 셀 중에서 아무 칸이나 한 칸 선택해주고요. 우리 고급 필터 들어가면 되겠죠. 해서 우리 데이터라는 메뉴요. 데이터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고급하고 있죠. 고급 클릭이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고급 필터 대화 상자가 이렇게 뜹니다. 맨 위에 보니까 결과를 어디다 표시할래 물어보죠. 우리는 엘의 사 번 열부터 표시해야 되니까 다른 장소에 복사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클릭해주고요. 그리고 목록 범위는 지금처럼 이렇게 영역 설정이 돼 있는데 이곳을 내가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점점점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이 전체 데이터가 다 범위 잡힌 게 맞나 안 맞나 확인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 범위요. 조건 범위는 우리가 조건 작성해 놓은 거 요 두 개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복사 위치요. 복사 위치는 우리가 제목 복사한 거 요 세 칸이 있어요. 요 세 칸 이제 우리가 쭉 드래그해서 범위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급 필터 다 했으니까 이제 우리 여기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되겠죠. 확인이요. 확인 눌렀더니 지금 방금 내가 작성한 이 수식, 이 조건, 이 조건에 만족하는 데이터가 지금 요만큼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결값이 추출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고급 필터 끝이요. 고급 필터 작성할 때 제가 지금 방금 썼던 그 수식이, 그 조건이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해서 is blank를 이제 not으로 묶어서 빈칸이 아니냐라고 물어본 거고 삼만 이상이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 이 두 개의 조건을 싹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and라는 함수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묶어서 조건식을 작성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보니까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라. 오 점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계속하고 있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조건 보니까 우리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J의 삼십사 번 그 영역에 대해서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의 일 번이다. 그러면 이 제목부터죠. 이 제목부터 시작해서 우리 J의 삼십사 번 그러면 마지막 데이터까지요. 요만큼이요. 이 영역에 대해서 열 번호가 삼의 배수이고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열 번호, 그러면 열 번호가 A, B, C, D 얘네들 보고 얘기하죠. 그럼 여기서 A가, A가 열 번호가 이제 일이고 B가 이죠. 그리고 C가 삼, 그리고 D가 사, 그 다음에 E가 오, 그 다음에 F가 육, 그 다음에 G가 칠, 그 다음에 H가 팔, 그 다음에 I가 구, 그 다음에 J가 십이요. 해서 열 번호 A, B, C, D 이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으로 쓰게 되면 지금처럼 열 번호가 이렇게 됩니다. 그때 이제 열 번호가 삼의 배수다. 그러면 삼의 배수는 삼, 그리고 육, 그리고 구 얘네들 보고 얘기하죠. 요 세 개 열이요. 요 세 개 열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그 뒤에 보니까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J의 일 번 그 영역에 그랬습니다. A의 일 번부터 J의 일 번이다. 그러면 지금 제목이 들어있는 이 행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요 일 행이요.
여기에 들어있는 그 글자 수가 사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A의 일 번 셀에는 도서 코드하고 네 글자가 들어있으니까 사 맞죠? 그리고 B열에는 지금 분류하고 두 글자가 들어있고 출판사 그리고 세 글자, 그리고 제지하고 두 글자, 페이지하고 세 글자, 제작 비용하고 네 글자가 들어있고 이북하고 지금처럼 여섯 글자가 들어있죠. 그리고 판매 부수하고 네 글자 들어있고 도서 가격하고 네 글자가 들어있고 예상 이익하고 네 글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네 글자가 들어있는 게 지금 첫 번째 A열, A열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제작 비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판매 부수하고 그 다음에 도서 가격하고 그 다음에 예상 이익하고 이렇게 이제 다섯 개 열이 있습니다. 그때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는 게 지금 요 F열, F열이랑 그 다음에 우리 I열 이 두 개밖에 없죠. 이 두 개의 열 전체에다가 열 전체에다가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글, 그리고 글꼴색은 표준색 빨간색으로 그렇게 적용하래요. 그럼 나중에 결과로 F열하고 I열이 그렇게 이제 서식이 변경이 돼서 나타나면 됩니다. 그때 이제 열 번호가 삼의 배수다라고 했으니까 열 번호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 열 번호 구할 때 우리가 column이라는 요 함수를 이용하면 될 거고, 그게 이제 삼의 배수냐 물어봐야 되는데 삼의 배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구분해요? 우리가 삼의 배수다 그러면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그 다음에 이십일 하고 쭉쭉쭉 가는 거죠. 그때 삼의 배수라는 얘기는 삼으로 나눴을 때 딱 떨어진다 그 얘기죠. 딱 떨어진다 그 얘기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거, 그거 이제 찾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을 우리가 구할 때 모드라는 요 함수를 가지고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주세요. 그렇게 해주면 되고, 그때 나머지가 영이냐 물어보면 그게 이제 삼의 배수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A의 일 번부터 J의 일 번 그 영역에 글자 수가 사인 그랬어요. 그럼 글자 수를 구할 때 우리가 len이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글자 수를 구한 다음에 그 글자 수가 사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때 이 열 번호에 대해서 글자 수에 대해서 이제 조건이 붙었는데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전체 조건을 우리가 이제 and라는 요 함수로 우리가 싹 다 묶어서 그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 셀 결정 예로 사용하래요. 그리고 한 개의 규칙으로만 작성하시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자, 일단은 이 영역 A의 일 번부터 제이 삼십사 번까지 싹 다 범위 지정해주고 우리가 조건부 서식 들어갈 때 우리가 홈이라는 메뉴에 우리 조건부 서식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조건부 서식 클릭해주고 우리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 거니까 새 규칙이라는 거 선택해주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 보니까 이제 규칙 유형을 선택해라 그렇게 뜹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 셀 결정 이걸로 사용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선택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우리가 수식을 작성해주면 되죠. 지금 나와 있는 이 문제상에 나와 있는 이 조건은 두 가지예요. 그 두 가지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제 and라는 그 함수로 묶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and라고 쓰고 가로 열어주고요.
첫 번째 조건이요. 첫 번째 조건은 열 번호가 삼의 배수냐 그거 이제 물어볼 겁니다. 열 번호를 우리가 구할 때 column이라는 그 함수를 써주면 되겠죠. 해서 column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가로 열고 닫고만 바로 해주면 특별한 인수 없이 그냥 열고 닫고만 해주면 열 번호를 지가 구해줘요. 구해주면 그 열 번호가 삼의 배수냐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삼의 배수라는 얘기는 삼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가 영이다. 그거요. 그때 이제 열 번호 구해놓고 이 열 번호 구한 이 column을 우리가 모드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나머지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모드 나머지 값을 구해라. 여기서 column에서 이제 구한 그 열 번호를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주세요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column 열 번호를 삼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 값을 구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 나머지 값이 영이랑 똑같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쓰게 되면 지금 우리 열 번호가 삼의 배수다. 그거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조건 다 썼으니까 뒤에다가 이제 컴마 찍어주고요. 그 뒤에다가 이제 두 번째 조건 써주면 되겠죠. 두 번째 조건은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J의 일 번 그 영역에 글자 수가 사냐? 그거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일단은 그 영역에 글자 수를 먼저 구해야 돼요. 글자 수를 구할 때 우리가 len이라는 그 함수를 써주면 되겠죠. 해서 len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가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A의 일 번 셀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글자 수를 구해라. 그 글자 수 구한 게 사랑 똑같냐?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조건 다 썼으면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and 함수 가로 맨 뒤에서 닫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 식에서 우리가 셀 주소 쓴 게 A의 일 번 셀 요거 이제 쓴 거밖에 없어요. 그때 이제 이 두 개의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에 대해서 열 전체에 대해서 이제 스타일을 서식을 이제 적용시킬 거니까 우리가 열 전체에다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셀 주소 쓴 거에서 행 번호만, 행 번호에만 지금처럼 달러가 붙게끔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만약에 문제에서 행 전체에 대해서 그렇게 나왔다면 에프 사 번을 눌러서 지금처럼 이렇게 열 번호에만 지금처럼 달러가 붙게 만들어주면 돼요. 해서 문제상에서 서식을 지정할 때 행 전체냐 열 전체냐에 따라서 우리가 달러 붙이는 게 다르죠. 해서 행 전체에다 해라 라고 하게 되면 지금처럼 열 번호에 달러가 붙게 만들어주면 되고 열 전체에다가 우리가 서식을 지정할 거다 그랬을 때는 지금처럼 행 번호에 달러가 붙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우리 조건 다 썼죠. 그럼 이제 서식만 우리가 지정해주면 됩니다. 해서 서식이라는 이 버튼 클릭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셀 서식 대화 상자가 이렇게 뜨고 그때 이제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 꼴로 하고 글꼴색은 표준색 빨간색으로 하라 그랬죠. 해서 글꼴 스타일에서 굵은 기울임 걸 찍어주고 그 다음에 글자색은 표준색 빨간색이다 해서 빨간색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누르게 되면 미리 보기에 이렇게 이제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은 이렇게 이제 서식이 적용된다 미리 보여주죠. 그럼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땅 하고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F열하고 I열에 이렇게 우리 서식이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 조건부 서식 끝이요.
제가 지금 방금 이제 조건부 서식 작성할 때 그때 이제 작성한 수식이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자, 요 식을 보게 되면 우리 열 번호, 열 번호가 삼의 배수냐? 그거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열 번호를 구하기 위해서 column이라고 이렇게 이제 함수를 쓴 거고, column으로 우리가 열 번호를 구했으면 그게 삼의 배수인지 아닌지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게 영이랑 똑같냐? 그 얘기는 삼으로 나눴을 때 딱 떨어집니까? 그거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때 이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그 얘기는 삼의 배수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의 배수냐 그렇게 물어본 거고, 그 다음에 A의 일 번 셀부터 시작해서 글자 수를 구해라. 그 글자 수 구한 게 사랑 똑같냐라고 해서 글자 수가 사인 거 그거 이제 찾은 거예요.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and로 이 조건들을 싹 다 묶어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조건식을 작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요. 삼 번 문제 보니까 기본 작업 이 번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이제 시트 부호를 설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얘가 이제 오 점짜리래요. 자, 일단은 기본 작업 이 번 시트로 먼저 이동부터 하자고요. 이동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쭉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데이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라. 그거죠. 자, 그때 이제 우리 첫 번째 지상 보니까 G의 육 번 셀부터 시작해서 G의 십칠 번 그 영역에 그랬습니다. G의 육 번부터 우리 십칠 번이다 그러면 총점이 들어있는 이 셀들이요. 이 셀들은 셀 잠금, 셀 잠금이랑 수식 숨기기 요걸 이제 적용시키래요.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먼저 하자고요. 해서 지금 우리 G의 육 번 셀부터 시작해서 G의 십칠 번 셀까지 이렇게 범위 지정해주고 우리가 컨트롤하고 숫자 일 번 눌러서 셀 서식 대화 상자로 들어가면 되죠. 거기에 들어가서 우리가 보호라는 탭이요. 보호라는 탭에 들어가게 되면 잠금하고 우리 숨김이라고 있습니다. 요 잠금이 이제 셀을 잠그는 거고 숨김이라는 게 수식 숨기기 하는 거죠. 이 두 개 다 체크해주고 확인 버튼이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제 적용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는 그랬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텍스트 상자가 지금 요 텍스트 상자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 제목이 들어있는 요 텍스트 상자요. 요 텍스트 상자 먼저 선택해주고 이 텍스트 상자는 편집할 수 없도록 잠금하고 텍스트 잠금 이 두 가지를 적용한 후에 잠긴 셀의 내용과 워크시트를 보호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요 텍스트 상자 요거 선택해주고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도형 서식으로 이제 들어가주면 됩니다. 도형 서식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크기 및 속성이라는 거 요거 이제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요거 찍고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곳에 속성하고 있죠. 이 속성이라는 거 선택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이제 잠금하고 텍스트 잠금 이 두 가지를 적용하라 그랬어요. 해서 잠금하고 텍스트 잠금 요 두 가지 이제 체크 표시해주면 되겠죠. 해서 얘 체크, 얘 체크요. 해서 요 두 가지 체크해주면 여기까지 끝이요.
여기까지 이제 적용을 다 했어요. 적용한 후에 뭐 하래요? 잠긴 셀의 내용과 워크시트를 보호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트 보호 대화 상자로 이제 들어가 주면 되겠죠? 해서 우리가 이제 검토, 검토라는 요 메뉴로 이제 들어가 주면 됩니다. 검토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 이곳에 시트 보호하고 있죠? 시트 보호 이제 클릭해 주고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잠긴 셀의 내용과 워크시트 보호하고 있어요. 문제에서 잠긴 셀의 내용과 워크시트를 보호하시오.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체크 표시가 돼 있으면 되죠. 그럼 여기까지 하게 되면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다 한 거고요. 그 밑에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잠긴 셀의 선택, 그리고 잠기지 않은 셀의 선택, 그리고 셀 서식, 요 세 가지는 허용하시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워크시트에서 허용할 내용 그리고 나와요. 그럼 여기 보니까 이제 잠긴 셀 선택에 체크 표시돼 있고요. 잠기지 않은 셀 선택에 체크 표시돼 있어요. 그리고 셀 서식도 허용해 주라 그랬죠. 그래서 그 바로 밑에 있는 셀 서식 요것도 이제 체크 표시해 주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세 가지, 세 가지 이제 요렇게 체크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시사항 보니까 시트 보호 해제 암호는 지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시트 보호 해제 암호 쓰는 칸이 있죠. 암호를 지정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아무것도 안 쓰면 돼요. 그래 놓고 이제 우리 확인 버튼이요. 확인. 이렇게 해주면 이제 전부 다 이제 문제 다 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트 보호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작업에 있는 요 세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강의가 끝나자마자 요 세 문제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헷갈리거나 잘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우리가 실제로 시험 볼 때 시간이 그렇게 넉넉한 시험이 아니잖아요. 넉넉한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문제 풀어야 돼요. 빨리빨리 문제 풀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바로바로 문제 풀 수 있다고요. 한 문제를 붙잡고 어 이거 어떻게 풀면 되지? 한참 고민하고 있으면 시간만 계속가요. 그러면 뒤에 가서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못 푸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꼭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어떤 문제가 나오든 바로바로 문제 풀 수 있게끔 그렇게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